지금부터 이공이삼 고대 안산병원 감염관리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이디어도 내주시고 또 퀴즈에도 참석해 주시고.
우리 병원이 코로나 그 어려운 시기에도 큰 문제 없이 뚫리지 않고.
신경환 중환자실 최우수상에게는 이십, 우수상에게는 십오만 원의 상금.
일단 그 아이디어 제안 배경으로는 알코올 손소독으로는 균이 사라.
이왕이면 상을 받으려면 감염관리 이슈를 하자.
자, 누구를 응원한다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맞으면 오, 틀리면 X를. 정답은 오입니다.
아, 예. 자, 우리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오.
또한 팔삼병동 달인의 상금 네, 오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네, 이주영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이 등에게는 상금 삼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이게 음료 교환권입니다.
오늘 퀴즈 끝나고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가셔서 오늘 공부했던 것대로 해주시면 좋겠고요. 감염관리.
정답은 오입니다.
아, 가위, 바위, 보, 보. 자, 주먹과 아, 네. 아, 표정부활. 자, 이제 네, 뭐 응원해줘서 고마워 뭐 이런 거 좋아요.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시작! 어! 어! 일, 이, 삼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자 어디에서 오신 누구?
저는 팔삼평동 간호사.
어, 예, 훌륭하십니다. 자, 다 쓰셨으면 정답 들어주세요. 오, 네.
오백 피피엠.
야! 어, 예. 아, 애기가 이하연이네요. 우리 하연이 엄마. 네, 축하드립니다. 끝날 때까지 심장을 졸이지 않아도 되는 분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좀 드러나지 않게 해야지. 너무 노골적이야. 자, 잠깐만. 네. 도와주세요.
자, 삼만 원권입니다. 삼만 원권. 구십육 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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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